하나님 나라에 대한 많은 비유들 가운데 오늘 비유 또 하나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천국은 마치로 시작하는 이 비유는 포도원 일꾼을 매 시간마다 채용하여서 하나님의 포도원, 자신 주인의 포도원에 일하게 하신 그 놀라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당시로서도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늘날 시간으로 이야기하자면 오전 9시에서부터 일하게 한 다음에 그 일꾼들을 하루 종일 일하게 하는 것, 거기에 합당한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죠. 그런데 6시에 일이 끝나는데 오후 5시에도 또 나가서 일꾼을 불러서 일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포인트는 뭐냐면 그건 뭐 자비의 행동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런 주인이 있다, 뭐 그런 흔하지 않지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 비유를 듣는 제자들이 놀라는 것은 바로 그 다음에 주인의 행동이죠. 하루 일한 삯을 다 주는 것이죠. 한 데나리온씩 다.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된 대로 가장 나중에 온 사람부터 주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하루의 품삯이죠. 하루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몫입니다. 그러니까 아침 9시부터 일한 사람, 다른 사람보다 몇 배나 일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몇 배를 넘어섰죠. 여러분도 농사를 지신 분은 아시겠지만 포도원도 마찬가지겠지요. 가장 더운 때가 언제입니까? 아마 11시부터 적어도 오후 3시까지 중동 지역이니까 더 하겠죠. 이때 그 햇빛 가운데, 뜨거운 햇빛 가운데 일한다는 것은 해가 거의 질 무렵인 선선하기 시작한 오후 5시부터 1시간 일한 사람하고는 뭐 비교할 수 없는 노동의 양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9시부터 온 사람들은 또한 그 이전에 온 사람들도 저 사람보다는 내가 더 많이 받겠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똑같이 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화나죠. 그래서 주인이 뭐라고 답변을 합니까? 주인은 세 가지로 답변을 합니다. 우리 좀 함께 읽어볼까요?
13절 말씀, 13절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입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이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아멘. 첫 번째, 주인이 약속한 것은 한 데나리온이었다는 것이죠. 주인이 약속한 것은 한 데나리온. 그리고 나중 온 이 사람들에게도 한 데나리온씩 주는 것은 주인의 뜻이라는 것이죠. 데나리온씩 이 품삯을 주는 사람은 주인 아닙니까? 주인 마음이죠. 그렇죠? 물론 이 상황이 부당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불공평하잖아요, 솔직히. 제가 만약 오후 5시에 이곳에 와서 일한 사람이면 완전히 횡재이지만, 만약 제가 9시부터 일한 사람이라면 와, 이거는 너무나 불공평한 처사지요. 아무리 돈은 주인이 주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한 것입니다. 차라리 우리 9시부터 일한 사람들 주고, 먼저 주고 보내고, 그 다음에 순차별로 이렇게 주면서 앞서 일한 사람부터 하게 되면은 최소한 배려는 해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정도 배려 없이 이런 일을 행한다는 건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그럼 다음에 오늘만 일이 있는 거 아니지 않느냐. 다음에 일할 일이 생기면 누가 이 포도 주인, 이 포도원에 와가지고 오전 9시부터 일하려고 하겠느냐. 그렇죠? 다음날 만약에 또 시장에 가면은, 아, 저 주인은, 저 포도원은 9시에 일하나 오후 5시부터 일하나 똑같이 준다, 이런 소문이 돌면 누가 와서 일하려고 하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이것은 우리들에게도 다가오는 시험거리입니다. 뭐냐면, 저 사람이 나보다 신앙생활을 늦게 했어요. 근데 나보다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더 복을 받는 것 같아요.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저 사람이 나보다 헌신을 덜 하고 있는데 나보다 먼저 직분을 받는다던가, 사람들 가운데 칭송을 받는다던가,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처음에야 다 하나님의 뜻이겠지 하겠지만 슬슬 옆에서도 뭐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저 사람이 당신보다 늦게 왔는데, 이 교회에 온 지가 몇 년인데, 한 일이 얼마인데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될 수 있느냐, 뭐 이렇게도 이런저런 이야기, 나는 가만히 있고자 하는데 그러려니 하려고 하는데도 옆에서 자꾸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들리잖아요. 자꾸 시험거리 들게 하잖아요. 그래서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뭐 여러분은 안 겪으실지 모르겠지만 주변에서 좀 벌어지는 일들이죠. 이게 지금 이 상황이라는 것이죠. 근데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고요. 또한 나에게 합당한 은혜를, 일용할 양식을 또한 그때에 맞게 은혜를 주시는 것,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것도 누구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솔직히 마음에 안 와닿습니다. 근데 이 포인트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은혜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를. 천국은요, 은혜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이러다 보면 공로를 따지다 보면요, 이 은혜라는 걸 놓쳐버리게 돼요. 그 유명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 고깃덩이를 물에 문 개가 다리 위를 지나가다 물에 비친 개 하나를 보잖아요. 물에 비친 봤는데 거기에 또 다른 개가 고기를 물고 있는 것을 보지요. 그게 더 커 보이니까 큰 손 짖어서 뺏으려고 짖었다가 어떻게 돼요? 그 자기가 문 고깃덩이 마저 허상인데 그림자를 자기를 비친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고기를 탐하다가 뺏겨버리는 것이죠. 즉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는 공로가 아니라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놓치지 말라는 것이에요. 내가 택함을 받았다는 것조차가 은혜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보살핌 아래 살게 된다는 이 자체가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인 이런 가치관, 공로주의 이런 걸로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은혜를 놓쳐버리게 되니까.
다른 사람을 섬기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위에 서려고 하니까 내가 그 수고한 것들을 통해서, 주님의 앞에 헌신한 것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위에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버리게 되니까 은혜를 놓쳐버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이 받은 은혜도 용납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들어요? 나도 안 받고 저 사람도 안 받는 게 차라리 낫다는 생각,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잘 이럴 바에는. 그래서 내가 그 사람과 같이 신앙생활 못하겠다라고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은혜예요. 그걸 망각해버리면은 엉뚱한 소리 하게 되고요, 시험에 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마치라고 우리 주님이 얘기하시는 것이죠. 이 뒤에 예수님은 수난을 예고하시는데 그 다음에 또 엉뚱한 사건이 하나 벌어지지요. 뭐라 그래요? 세베대의 어머니가 와서 뭐라 그래요? 세베대의 두 아들의 어머니죠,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실 때 내 아들은 또 좌편에. 이게 뭐예요? 제자가 되었다는 은혜를 놓쳐버린 거예요. 주님과 함께 한다는 그 은혜를 놓쳐버린 거예요. 주님이 제자를 부르신 거잖아요. 제자로 택해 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내 아들은 공로를 인정해 주셔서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셔요? 우리 주님이 26절과 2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6절과 27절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28절도 함께 읽어볼까? 28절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은혜를 놓치지 않는 모습이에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도리어 나누려고 하고 상대방이 은혜 받으면 더 기뻐하고 더 많이 받으면 즐거워하고. 왜요? 그 은혜나 내 은혜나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그에 합당하게 주시는. 합당하다는 표현은 그 사람하고 나하고 그 정도 수준밖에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적절하게 주시는 그러한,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충분한 은혜라는 거죠. 충분한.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놓치지 맙시다. 은혜 놓치면 공로주의가 되는 것이고요. 공로주의 되다 보면요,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믿음으로써 섬기는 자가 아니라 남보다 위에 서려는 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건 가짜입니다. 그건 시험거리입니다. 도리어 나를 실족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로 택함을 입은 자들이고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건 세상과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다릅니다. 그 가치관을 분명히 놓치지 마셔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십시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자칫하여 실족하게 됩니다. 신앙생활마저 믿음마저도 마치 세상의 가치관처럼 비교하고 또한 남보다 더 인정받고 싶어하고 최소한 내가 수고한 만큼 그 대가를 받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들 신앙의 모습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그 순간 우리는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어리석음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오늘 또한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또한 나로 하여금 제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것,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 그것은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 그것을 확실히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은혜를 놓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과 바꾸지 말게 해주시고 헷갈리지 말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은혜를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그러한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은혜 가운데 살면서 섬기는 자로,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는 자로 살아가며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